네, 접니다. 공직선거법 1심 판결에서 유죄를 선고받은 이재명이 2심 판결에서는 무죄를 선고받았죠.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2심 무죄, 원심 파기. 민주당 의원들은 법원에서 수령인 맞이할 준비까지 했었네요. 1심에서 징역형 선고를 받고 2심에서 형량 감소가 아니라 무죄를 선고받을 확률은 1.7%라고 해요. 이게 어느 정도 확률이냐? 나사에서 2032년에 소행성과 지구가 충돌할 확률이 1.7% 정도라고 하는데 이걸 이재명이 해내네요. 판결이 뒤집어진 이유를 알기 전에 백현동 사건을 알아야 합니다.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성남 백현동 민간개발도 특혜 의혹, 전북으로 본사를 이전한 한국식품연구원 부지를 민간사업자가 2천억대에 매입을 합니다. 땅 대부분이 자연녹지였던 이 땅이 매입 7개월 뒤에 준주거지로 4단계나 용도가 상향되어 자연녹지였던 땅이 준주거지로 오른다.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겠죠. 이렇게 용도를 상향해준 이유에 대해 가지고 성남시에서 해명하기를 해당 부지에 임대주택 건설을 해주는 조건으로 성남시에서 승인을 해줬다라고 했는데, 이 건물이 다 지어지고 난 후 갑자기 식품연구원에서 임대주택을 일반 분양으로 바꾸어달라고 공문을 24차례나 보내고 해당 아파트는 일반 분양이 됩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식품연구원은 이미 땅을 팔고 전북으로 이전을 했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 아파트를 일반 분양으로 바꿔달라고 공문을 24차례나 보낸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식품연구원 측은 성남시의 개입이 있었다. 공문 발송은 민원 사전 차단을 위해 가지고 성남시가 요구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 결과 자본금 50억 민간사업자 2840억 분양이, 성남시는 민간의 특혜는 없었고 관련 법령을 준수했다라는 입장을 내놓았어요. 이게 백현동 이슈입니다. 다시 재판으로 돌아오면 선거법 1심에서 중요 쟁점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 민간인 특혜는 없었지만 민간기업은 자연녹지 땅을 구입해서 그 땅에 아파트를 지어 일반 분양으로 전환되는 기적의 확률로 평생 벌 돈을 다 벌어버린 이 상황. 결국 용도 변경에 대해 물어보니까 이재명이 당시 어떤 발언을 했었냐면, 국토부 장관이 도시관리 계획 이거 변경 요구하면 지방자치단체장은 반영해야 한다 의무 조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걸 가지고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이런 걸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국토부 장관이 용도 변경을 안 해주면은 직무유기로 협박을 했다. 그래서 변경해 준 거다 라고 발언했던 부분. 두 번째, 김문기 전 차장. 이 사람이 누구냐? 김문기 자살시킨 것 유족 오열, 죽어야 드러난 말 못한 억울함. 대장동과 백현동 사건의 핵심 중 한 명이다. 이재명의 측근이다 라고 평가를 받았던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1처장인데 이 사람이 이재명과 가까운 사이고 이를 증명하듯 수많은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같이 골프를 쳤다 하면서 국민의힘이 공개한 사진, 이 사진에 대해 가지고 국민의힘에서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단체 사진 중 일부를 떼어내서 이렇게 보여줬더군요. 조작한 거죠. 조작한 사진이다. 그리고 김문기 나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1심 재판 당시에 검찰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들, 그리고 이재명과 김문기는 서로 아는 사이였다는 김문기 유족의 증언, 그리고 성남시 공무원들의 증언까지 합쳐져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2심 판결에서 무죄로 뒤집어진 거예요. 뒤집어진 논리가 뭐냐? 먼저 국토부 협박, 협박한 적도 없는 국토부 장관 협박 발언에 대해서 허위사실 공표라고 판단한 1심 판결과 달리 이렇게 얘기한 건 과장된 의견에 불과하다라는 기적의 논리로 해석한 2심 판결, 김문기와 골프를 치고 안 쳤다라면서 김문기는 모른다라는 발언을 허위사실로 판단한 1심 판결과 달리 국민의힘에서 공개한 사진은 조작된 거고 단체 사진만으로 골프를 쳤다는 증거가 안 된다 라고 2심 판결을 한 거예요. 같이 찍은 사진을 확대한 것도 주작이라고 하나요? 북조선에서는 그걸 주작이라고 하나봐. 네티즌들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고속도로 카메라 그거 사진 찍힌 건데 그것도 주작이라고 하면은 벌칙금 안 내면 되냐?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이재명에게 불리하게 발언되었던 1심 증언들에 대해서는 어차피 이재명 발언은 사실에 관한 발언 자체가 아니라면서 말 같지도 않은 논리를 보여줘요. 이게 고등법원의 논리입니다. 아니, 사실에 대한 발언이 아니다. 그럼 허위사실이죠. 그런데 재판부는 이재명이 말한 허위사실을 과장된 의견에 불과하다라고 못을 박아버린 겁니다. 검찰은 무죄 판결에 상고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상고를 하게 되면은 바로 무죄가 유죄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대법원에서 고등법원이 다시 판결하라고 파기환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 동안 이재명은 피선거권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판결한 사람은 누굴까? 바로 이 사람이에요. 일단 고향은 전라남도 광주, 뚜렷한 진보 성향의 또 우덜법 연구회 출신, 동성혼 찬성의 호남 출신, 성골 중에 성골입니다. 팔이 완전 안으로 굽은 거죠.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1심 판사가 선고한 허위사실 따위는 2심에서 뚜렷한 진보 성향의 우덜법 연구회 호남 출신 성골이 판단하기에 수령님의 발언은 허위사실이 아니라 본인의 과장된 의견이었다 라는 이유로 무죄 판결을 내린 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이 와중에 산불로 난리인 대한민국에서 조작할 노력으로 산불 잡는 데나 쓰라는 레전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아 이발. 이 와중에 피아 식별되는 놈 하나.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2심 결과는 존중받아야 합니다. 정치의 큰 흐름이 사법부의 판단에 흔들리는 정치의 사법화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끼리끼리 노네 아주 그냥 놈들. 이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게 좋아요도 해주시고 여러분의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요약, 곧 이재명 감옥 갈 텐데 왜 계엄을 했냐 라고 말했던 제가 틀렸습니다. 윤카, 당신이 맞았습니다.